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잉슬로스입니다. 아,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서 컨텐츠 추천해주신 것 중에서 하나를 하려고 하는데 요겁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를 골키퍼로 두고 수비수랑 공격수 위치를 바꾸는 거, 굉장히 클래식하지만 또 제 영상에서 꽤나 안 했던 컨텐츠들 중에 하나인데요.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스쿼드가 이런데요. 전 손흥민 선수를 골키퍼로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좀 더 극적인 걸 위해서 원톱 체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해서 이렇게 어디였지? 요리스가 이렇게 원톱으로 가있는 게 좀 더 재밌죠? 이렇게 한 다음에 케인 오고 네이마르 쪽으로 빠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얼추 맞나요? 그죠? 이렇게 하면 맞는 것 같죠? 제 지금의 스쿼드에서 완전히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경기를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더즈필드네요. 디비전 쓰리고요. 무잉님 왜 디비전 쓰리에 계세요? 제가 이탈리아 팀 맞추기 할 때 키에사 뽑으려고 이적시장 새로 고침하는 거 아시죠? 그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가 핑크 색깔 골키퍼 유니폼을 입고 서 있습니다. 완전히 반대가 되어버린 스쿼드고요. 과연 경기를 이길 수 있을지, 또 몇 골이나 넣을 수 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스가 원톱으로 킥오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산드로가 사이드에서 오! 센터백 홀란드. 근데 홀란드를 센터백으로 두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이렇게 산드로 왼발이니까 B로. 오오! 아, 간발의 차였네. B슈팅으로 하면은 결정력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미드필더는 바꿔도. 오, 요리스 과연. 아, 진짜. <laughs> 요리스 다시 믿는다. 오, 서포 돼. 근데 뺏었어. 보여줘. 오, 이번엔 잘 찼는데 정면이었다. 쭈. 요리스 헤딩은 어때? 키 크잖아. 오! 오! <laughs> 넣었어. 되네요 이게? 처음 해봤거든요? 이공일구에서는 많이 해봤는데 이공이일은 처음인 것 같은데 요리스 하프발리로 때렸어 심지어. 와우. 여기서 바로 타닥. 우와. 일 대 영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있죠. 오, 살벌한데. 오, 살... 다시 작전 A로 간다. 요리스 알지? 작전 A.
아니, 이런 슈팅도 할 줄 알아? 오, 요리스 공격력에 재능이 있는 걸지도? 다시. 어, 체력이 좀 빨리 빠지는 것 같기도? 이쪽은 라모스. 어? 그 녀석이 있네? 그 녀석으로 넣으면 재미없잖아. 어, 라모스가 이쪽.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 아, 저 녀석 옵사이드를 잘 모르나? 자, 어때? 달려, 달려. 오, 빠른데? 슛! 아우, 아깝다. <laughs> 안 아픈가? 그래도 요리스가 한 골 넣어가지고 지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과연 후반전은 어떻게 될지. 로리스. 개인기 로리스. 오! 파울 아니야 근데? 라모스. 라모스 슛! 아, 이런. 여기서 예능 한번 가시죠. 손흥민 선수 나왔거든요. 오! 뭐야? 아니, <laughs> 뭐였지? 수비수 라모스. 헤더는 잘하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슈팅? 와, 찐으로 놀랬어요. 앞으로 이렇게 할까? 이거 괜찮은데? 아, 아이, 아이, 아이고. 뭐야, 둘 다 공 내두고 몸 먼저 가면 어떡해. 아, 이거 한번 여유 있는데 한번 손흥민 골키퍼가 이거 좀 하는 것도 보여드려야 되잖아. 골키퍼 손흥민이 어떻게 막는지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뺏어줄래, 친구야? 아니. 그렇지. 영상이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 골 정도 먹혀도 되거든요? 열어줄게, 열어줄게. 자, 손흥민 선수 한번 어떻게 막아보셔요. 어? 아, 너무 싱겁잖아. 열어드리라고 길을. 오! 드디어 다이빙 하나 건졌구요. 허허. <laughs> 졌어. 요리스. 어. 어. 어, 너무 느려. 어, <laughs> 너무 느려. <laughs> 퇴장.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 요리스가 프리킥을 차야 원하는 그림 아니겠습니까? 슈팅 사십오. 과연. 오! 아. 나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골이 나왔어야지 레전드 영상인데. 영상감에 미쳤어요, 지금. 오케이. 되네요, 이게? 아, 이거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쉬운데요? 엠브이피 휴고 로리스.
재밌는 경기였어요. 자, 이렇게 오늘도 콘텐츠 추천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은 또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신 것 중에서 또 하나 골라가지고 콘텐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수비수랑 공격수 위치 바꾸고 골키퍼는 손흥민으로 하기 대성공, 승리로 끝났습니다. 심지어 무실점이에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안녕.